할렐루야. 어느 맹인 목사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개한 간증의 길을, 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목사님은 육이오 동란 때 아버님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함께 어렵게 어머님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도 병으로 눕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이 목사님은 실명하게 되어졌어요. 하루 종일 구두를 겨우 닦아 먹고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병석에 누운 어머니가 그 아들, 이 목사님이 목사님 되기 이전이죠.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조는 떼었느냐? 그랬더니 그가 화가 나서 어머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 있냐고 하나님께 우리가 십일조를 드려야 합니까? 라고 불평하듯 말했습니다. 그럴 때 이 어머님이 이 아들에게 해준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요, 아버지가 죽은 것, 아버지를 여인 것, 그리고 내가 몸이 아픈 것, 그리고 건강을 잃어버린 것, 그리고 너가 눈의 시력을 잃어버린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바로 믿음을 잃어버리면 영하는 것을 잃어버리는 거다 라는 아주 중요한 말을 이 아들에게 남겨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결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결국에는 목사님이 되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은요, 아주 큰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 문제는 블레셋과의 전쟁의 문제도 아니에요. 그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 나라가 패배한 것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전쟁통에 언약궤를 빼앗긴 것도 큰 문제가 아니에요. 진짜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린 것이 더 큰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결코 믿음을 잃어버려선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게 되어졌어요. 자, 그럴 때 이들이 승리의 마지막 방법을 뭘로 선택했냐면 언약궤를 가지고 앞세워서 전쟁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 전쟁은요, 블레셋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들이 패배하면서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겨 버려요. 그리고 그들이 믿고 있었던 다곤 신상의 전쟁의 전리품으로 바쳐지는 거예요. 특별히 아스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아스돗은요, 블레셋의 아주 큰 이 다섯 도시 중에 다곤신이라고 있는 그 신전이 가장 큰 지역입니다. 이 다곤신은 형상이 어떻게 되어지냐면 이 상반신은 인간의 몸이에요. 그런데 이 하반신은 물고기 모양입니다. 우리가 상상하기를 한 인어공주처럼 여러분 아마 상상하시면 되겠죠. 이 다곤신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농업의 신, 풍요의 신인 바알신의 아버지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신의 위력이 얼마나 센다는 걸 여러분 아시겠죠? 블레셋 사람들은 이 다곤신을 그들이 믿고 있었던 주신으로 섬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대, 그, 그때 당시에 그대, 근대 그 중동 지역에서는요, 전쟁의 싸움은 그냥 전쟁이 아니라 나라와 나라와의 싸움은 신들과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 패배한 나라의 신을 전리품으로 가져가서 자기 신전에다가 뭐 하는 거예요? 예, 바치는 것이 그 당시의 풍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나라는요, 승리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예, 법궤, 다시 말해서 언약궤를 빼앗아서 다곤 신에다가 전쟁의 전리품으로 바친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리품으로 바친 그 다음 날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 그 다곤 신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그 다곤 신이 소리도 없이 쓰러져서 땅바닥에 얼굴이 닿고 있는 거예요. 그 누구도 들어온 사람이 없었습니다. 소리도 없었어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 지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이것은 굉장히 큰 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세워서 다시 제자리에 놓았어요. 그리고 그 둘째 날 다시 이 아스돗에 있는 다곤 신전으로 들어가 보니까 웬걸요, 이제는 더 큰 일이 벌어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다곤 신이 목이 부러졌고요. 또 손목이 잘려가지고 몸뚱이만 남은 상태로 문지방에 걸려있는 거예요.
그 상태를 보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아스돗에 있는 이 도시가 악성 종기로 어떡합니까? 유행병처럼 예, 그들이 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야, 이거 잘못하다가는 우리가 죽겠구나. 그리고 이 하나님 이스라엘의 신의 궤, 오늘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바로 언약궤, 법궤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해요? 가드로 옮겨가자라고 결정해요. 그리고 가드로 옮깁니다. 그런데 웬걸요? 가드로 옮겼는데 똑같이 가드에도 악성 종기로 모든 가드의 백성이 도시 전체가 난리가 났어요. 그러고 나니까 가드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 이거를 어디로 옮겨라? 에글론으로 옮겨라. 그래서 에글론으로 다시 이거를 옮깁니다. 그런데요, 웬걸요? 이번에는 더 큰 심한 재앙이 내려서 그 에그론에 있는 사람들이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산 사람들은 악성 종기로 모두 다 괴로움을 당합니다. 자, 이 일들로 말미암아 블레셋에 있는 방백들이 모여서 회의를 엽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야, 이것을 옮겼다가는 모든 나라 백성이 이제 뭐한다? 죽게 생겼구나. 예? 블레셋에 있는 다, 다섯 도시 중에 세 도시가 이거 아주 그냥 초토화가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가만두면 안 되겠다. 그리고 회의 결정이 뭐예요? 이 언약궤를 어디로 돌려보내자? 다시 이스라엘 나라로 돌려보내자라는 결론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놀라운 지혜의 말씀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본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 깨달음은 뭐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라는 거예요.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졌어요. 전쟁에서 졌다고 하나님이 진 것입니까? 하나님이 죽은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하는 것, 블레셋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졌다고 해서 하나님이 죽었거나 하나님이 없어진 것이다, 이렇게 착각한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으면 하나님은 아무 힘도 없으신 분이다 라고 착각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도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오 장 삼 절에 보면 다곤이 여호와 궤 앞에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곤이라는 바알의 아버지 같은 그런 예? 아주 큰 신이 땅에 엎드러져 거꾸러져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거꾸러져 있는 형상이 어디에 거꾸러져 있을까요? 하나님의 궤 앞에 거꾸러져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 땅에 엎드러져라는 이 엎드러져라는 히브리 동사는 나팔이라는 이 말입니다. 이 나팔이라는 말은 또 하나 나오는데 이 전장인 사무엘상 사 장 십팔 절의 본문에 나와요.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로 뒤로 넘어져 문 곁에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엘리가 의자에 뒤로 넘어져, 이 넘어져라고 말할 때에 뭐예요? 똑같은 히브리 동사 나팔이 써 있어요. 자, 그러니까 성경은 동일하게 이 나팔이란 말을 반복해어 나왔던 이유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다곤 우상이든 엘리 제사장 같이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사람이든 살아계신 하나님과 부딪히면 넘어져 박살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 궁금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건이 언약궤에 신비한 힘이 있는 것이에요? 아니면 하나님이 능력과 권세와 힘이 있으신 분입니까? 여러분, 언약궤에 힘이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의 힘이 있습니까? 예, 여러분 본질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언약궤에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영적으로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들이 어리석었어요. 왜 그랬냐면 언약궤에 힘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착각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그들 조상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행진할 때마다 언약궤가 제일 먼저 앞장을 섰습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이 시퍼런 강물이 범람하여 있는 그 순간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어떻게 해요? 요단강가에 들어가는 순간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어려운 여리고성이 있을 때 언약궤를 매일 맨 앞에다 두고 그들이 행진하여 돌 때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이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진 줄 믿습니다. 그들은요, 언약궤만 가지고 가면 승리할 거다라고 착각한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언약궤에 힘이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 차 전쟁 가운데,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대패를 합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그랬다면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들이 왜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이렇게 실패하였고 우리가 졌습니까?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뭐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기도부터 해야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냐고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그것을 역으로 자기들은 잘못한 것이 없이, 자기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없이 여호와 법궤만 의지하면, 언약궤만 의지하면 우리는 승리할 거다라는 그런 착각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는 법궤만 의지하고 믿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뒤로 미룬 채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만약에 믿는다면 그것은 뭘까요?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프로야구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선수의 아내는 아주 믿음이 좋은 아내였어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게 십자가 목걸이를 선물해 주었어요. 그리고 당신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십자가를 의지하며 견디고 승리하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선수가 자기가 교회는 나가지 못하지만 시합 있을 때마다 십자가를 만지작거리면서 십자가를 의지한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러면 안타도 치고 수비도 너무너무 잘하고 경기도 이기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잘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수록 무엇을 더 의지할까요? 경기에 나가기 전에 뭘 만지는 거를? 십자가를 계속 만지작거려요. 자, 그러다가 지는 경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십자가를 더 만지작거리는 거예요. 연습한 시간보다도 십자가를 더 만지고 의지하는 시간이 더 많아졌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십자가에 집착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왜 자꾸 십자가만 만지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친구가, 이 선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경기에 이기려면 십자가를 만져야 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충고를 해줍니다. 자네가 십자가만 만지고 연습에 게으르기 때문에 십자가가 승리를 주는 것이 아니라 시합에 연습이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충고를 해주었다라는 거죠. 십자가는 시합을 이기게 하는 요술방망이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이기게 하는 것이 아니죠. 십자가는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견디고 이기라는 상징이다라는 거죠. 십자가는 요술방망이라 생각하는 것은 우상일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 십자가를 부적처럼 뭐 우리 차에다가 이렇게 걸어두거나 성경책을 차에다가 두면 사고가 나지 않을 거야 라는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가 성경책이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걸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자가, 여러분 교회에 나와 있는 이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고 생각하라라는 거예요. 그것에 어떤 신비한 힘이 십자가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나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블레셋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능력이 이 언약궤에 있다라는 걸 알아서 언약궤만 빼앗아서 다곤 신전에다가 바치면 우리는 승리했을 거다라는 환희에 찼어요. 기쁨의 잔치를 벌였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승리를 얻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쟁에 이겼고 전쟁에 이겨서 언약궤를 자기 다곤 신전에다 바쳤어요. 그런데요, 오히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쟁을 치르는 것보다 오히려 블레셋이 엄청난 피해와 더 큰 고통을 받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설의 은혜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다곤 신상이 부서지고 아스돗의 재앙과 가드의 재앙, 에그론의 재앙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궤, 그 언약궤가 옮겨지면 그 재앙 또한 없어질 거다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은 누가 일으킨 전쟁일까요? 하나님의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치기 위하여 블레셋을 몽둥이와 회초리로 사용하신 거죠. 이스라엘의 잘못을 깨닫게 하기, 깨닫게 하기 위하여 신앙을 깨우쳐 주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블레셋은 언약궤를 빼앗으면 전쟁에 이긴 것이라 착각했어요. 그리고 아스다, 아, 아스돗의 신전에서 이 다곤신이 쿵 소리가 나지도 않았고 그 넘어짐을 누구도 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스돗, 가드, 에글론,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나라가 전쟁 치르지도 않았지만 하나님 스스로 누구를 징계하고 계세요? 하나님 스스로 블레셋을 싸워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처럼 눈에 보이지 않아요. 코로나의 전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지금도 뭐하고 계세요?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모든 전쟁 가운데 친히 역사하시고 승리로 바꾸게 하시는 놀라운 전쟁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삶 속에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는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손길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요, 하나님의 손이라라고 표현하는 장면이 네 번씩이나 나와요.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표현하는 현현의 모습으로 오늘 나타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나라 가운데 이 승리의 결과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여러 군데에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하나님 손에 붙였다라는 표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당시 이스라엘 나라는 엄청난 위기 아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붙여있고 하나님의 손에 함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은요, 자신이 전쟁을 치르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과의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잃어버렸던 언약궤를 다시 되찾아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 칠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칠 절 시작. 아스돗 사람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친다 하고. 할렐루야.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을 무시했어요. 그런 그의 모습 가운데 그 나라의 모습을 하나님은 여호와의 손으로 징계해 주셔요. 이게 하나님의 권능의 손의 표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것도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이 육 절에는 여호와의 손, 또 칠 절에는 그의 손, 구 절에는 여호와의 손, 오늘 십일 절에는요 여호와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라고 계속해서 반복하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블레셋에 나타난 하나님의 손은 엄중한 심판과 질병과 죽음으로 그들을 징계하신 하나님의 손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징계만 있는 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승리하는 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에게는 여호와의 손은 엄청난 뭐예요? 심판과 징계의 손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나라를 구원하시는 손이요, 다시 회복하는 손이요, 은혜의 손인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원수를 심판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 아무 힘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지치고 어렵다라고 여러분 불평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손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으시고 하나님이 대신하여 그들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국내 첫 언어 장애인 교수인 이상은 교수님의 간증입니다. 그분은요, 나환자촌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으로 아주 열심히 헌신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이천육 년도에 서른세 살의 나이에, 나이에 생존율 십 퍼센트의 희귀암에 걸립니다. 그 암의 이름은요, 상악동암이라는 암에 걸려요. 이 암은요, 광대뼈 안에 눈과 코 사이에 이 암, 암이 이 발생되어지는 거예요. 이 암이 온몸으로 이 퍼져나가 눈과 잇몸까지 암으로 퍼져나가는 아주 죽음에 이르는 불치의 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을 진단받고 나서 광대뼈와 잇몸을 드러내는 수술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얼굴 왼쪽의 얼굴이 완전히 반쪽이 함몰되어지는 수술을 받게 되어집니다. 의사는 육 개월 이상 살 수 없다라는 진단이 왔어요. 그리고 나서 아무리 살아도 안면 기형으로, 예, 이 안면 왼쪽이 완전히 함몰되어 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럴 때 이분이 죽음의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었어요. 기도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재기불능이지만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기도했습니다. 대부분 이런 큰 사고나 어려운 수술을 하게 되어지면요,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요 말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잇몸을 드러내는 수술을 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분은 아예 자기는 이 수화를 배우지 않고 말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일 퍼센트의 희망을 가지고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나라 국립대학인 부경대학교의 최초의 첫 장애인 교수인, 교수에 임용되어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투병 중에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일이 닥쳐 어찌할 수 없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저를 일으키는 말씀이 있었어요. 달리다굼 이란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죽은 소녀를 일으키실 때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쿰 일어나라 라는 그 말씀이 자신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부여잡고 입속에서 피가 나는 고통 속에서도 참고 인내하며 저는 여호와의 손에 붙들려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끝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이끌고 그 신뢰의 손을 절대 놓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다시 자기 자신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붙들었다라고 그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해줘요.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일, 이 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손이 언제나 여러분 내 곁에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손이 짧아 구원 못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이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능력의 손으로 나를 일으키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일으키시고 나는 하나님의 소욕으로 나는 일으킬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분이요, 하나님의 손으로 늘 우리를 붙들어 일으키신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제가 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붙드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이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아주 넘어질 수 있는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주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 손을 붙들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주세요. 저와 여러분의 손을 한 번도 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손, 그분은 권능의 손이에요. 그분과 우리가 손을 맞대어 붙잡고 그분의 힘을 의지하면 우리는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무능하고 우리는 연약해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능력 있고 힘 있으신 분이에요. 그분의 손길은 지금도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